나 잔비 왜 이렇게 못 쓰지? 어우, 이상한데? 나 옛날 실력 다 죽었는데? 진짜 옛날 실력 다 죽었는데 판단력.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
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
이거 박으면 안 되겠죠? 이거 박으면 청리나무 백 퍼센트로 확률 나오기 때문에. 자, 한다 한다 아비게일을 박는 게.
이러고 싶지는 않았는데.
멜리사, 잠비랑 멜리사랑 같이 쓰는 건 너무 오버인 것 같고, 저주를 좀 활용을 잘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양날검을 껴서 운에 맡겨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운에 맡길 거면 에픽세븐을 안 하죠. 운에 너무 치중된 게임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 성격이었어요. 저도 원래는 잔잉 비올레트 회피가 낭만적이어가지고 쓰고 있던 거지, 운에 치중된 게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절대저항이나 이런 거, 명중 뭐 감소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실명 계속 말씀드린 이유가 있잖아요. 잠비 쓸 거면 실명 한 명은 있으면 좋다. 실명 광역으로 뿌리면은 백 퍼센트 확률로 빗나가니까. 다른 애들은 오십이지만.
건방지군.
야타.
점심은 젤리가 좋겠어.
오, 이러면 모르트만 쓰면 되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반깡 넣고 혈카 박을 것 같긴 합니다만, 혈카 박을 것 같은데? 그냥 얘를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이거 혈카각이에요. 이건 삼 픽 사, 아, 사, 오 픽 때 혈카 나올 것 같긴 한데, 저 픽 끼면 혈카 아닌가? 내가 저 픽에서 혈카가 안 박힌 적이 본 적이 없어. 여기선 루나를 밴해야죠. 왜냐면 다 패시브인데 여기 네 명 다 루나를 필ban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서 상대가 빠른 명중 딜러 나온다? 리디카 박아야 됩니다. 명중 딜러는 아니긴 한데 저것도 리디카 박아야 되는 캐릭터 중 하나예요.
인기는 피곤하네.
쟤도 포함입니다. 어, 저것도 포함이에요. <laughs> 저것도 포함입니다. 저 캐릭터도 리디카 박으면 쪽을 못 씁니다. 효과 저항, 효과 저항 갑자기 효과 저항 디룩디룩 치운 설국이 아닌 이상 그런 설국이는 없죠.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여신의 뜻에 따를 뿐.
중레인은 어떻게든 해야지 뭐. <laughs> 이러면 설국이 중레인 게임 하겠다는 건데 힘들죠? 수면 안 걸리고 기절 안 걸리고, 그리고 광역을 쓰면 엘레나가 다 풀고,
방으로 돌아갈래.
평타 쓰면 엘레나가 다 풉니다.
대핀치 상황! 그 순간 히로인 등장!
죽음의 냄새가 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길.
자욱 죽이지 않아.
좋은 표본이 되겠어.
야, 어떻게 적중이 얼마나 높은 건데 그 엘레나 그렇게 저항이
걱정할 것 없어.
새로운 재물인가?
낮은 게 아닌데. 이러면 엘레나도 이거 못 쓰지 않나? 자신의 해제를 하고 하고가 아니지 않나?
순환은 자연의 법칙일지니 사라질 때가 되었을 뿐이다.
해제를 먼저 선인가? 아니지 않나? 그렇지, 아니지.
나를 위해 검을 들어라.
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니. 아직 늦지 않았다. 목숨을 구걸해 보아라.
참 모르트가 게임 이상하게 나오는데 이게 장군이네. 그치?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군.
이게? 어? 잠깐만. 아니지. 아니야. 아, 이거는 아, 아니야.
보잘것없는 저항.
아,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은 모르트가 지금 찍어도 그냥 저거 터뜨려지는 거 그냥 어, 이름 잡았다.
이쯤에서 끝내자. 운명을 시험해보겠나.
모르트 평타. 일단 중력이 잡고 저주 걸리는 거 확인은 했고, 광역을 못 날리죠 이젠.
어리석은 아에로다.
축복받은 대지가 당신과 함께 하기를. 이겼다 이거. 막판은 그래도 이긴 것 같을 것 같긴 한데.
몰려오면 무섭거든. 핫! 핫! 고고고!
와, 이거 걸리는 거 죽어버렸나 보네.
구원의 빛이여!
아, 민척이? 와, 해제 좋았다.
초라한 자로군.
초란 자로군.
보관. 다음 임무 장소는 어디지?
참, 일단 잠비 삼 썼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